안녕하세요. 헤더의 터닝페이지 헤더입니다. 여러분, 최근 대한민국 박스오피스 이 위에 당당히 입성하며 큰 성공을 거둔 영화 신과 함께 보셨나요? 인생의 끝에 다가오는 죽음은 지난 몇천 년 동안 인류의 가장 큰 공포이자 궁금증이었어요. 영화 신과 함께는 바로 저승을 동양적 세계관으로 묘사한 이야기죠. 하지만 그 어떤 사후세계 관련 예술작보다 앞서 칠백 년 전 이탈리아의 한 시인은 아무도 상상해내지 못한 죽음 뒤 사후세계를 최초로 묘사해냈어요. 바로 단테의 신곡이 그 작품이에요. 예나 지금이나 저승에 관한 이야기는 밀리언셀러인 게 분명하네요. 오늘은 드디어 터닝페이지 영상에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등장했던 그 위대한 걸작 단테의 신곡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사실 이 단테의 신곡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예요. 제가 평소에 웃긴 짤을 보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이런 캡처 짤을 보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 많은 분들이 클래식 작품들의 제목과 작가들을 많이 들어서 알고는 계시지만 사실 정작 읽어보신 분들 또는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은 적구나 생각하게 됐어요. 제가 얼마 전 리뷰했던 영화 코코는 남미를 배경으로 사후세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죠. 이 영화에서 대놓고 주인공 미구엘과 함께 죽은 자의 세계를 여행한 강아지 이름이 단테였었죠. 기억하시죠? 또 제가 우연히 추천을 받아 최근 보고 있는 사후세계 관련 미드가 하나 있는데요. 넷플릭스를 통해 접하실 수 있는 미드 굿플레이스는 예고편에서부터 단테 신곡의 원제인 The Divine Comedy에서 영감을 받아 드라마 설명을 Divine Intervention이라고 했을 정도입니다. 이외에도 단테의 신곡이 예술계에 미친 영향을 조금 더 알아볼까요? 문학작품으로는 칼 마르크스의 자본론, 티에스 엘리엇의 포르프록의 사랑노래, 스티븐 킹의 마법사와 수정구슬, 댄 브라운의 인페르노를 예로 들 수 있겠고, 미술가들을 몇 명 꼽는다면 비너스의 탄생으로 유명한 보티첼리, 생각하는 사람을 조각한 로댕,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을 그린 들라크루아 등이 있었죠. 영화로는 레전드 영화 양들의 침묵과 한니발, 데이빗 핀처의 수작 세븐, 동물들의 모험을 다룬 아이스에이지, 죽기 전 꿈을 이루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는 영화 버킷리스트가 있겠고, 유명한 드라마로는 내가 그녀를 만났을 때, 크리미널 마인드, 또 제가 앞서 언급한 더 굿플레이스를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음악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리스트의 단테 심포니, 차이코프스키의 프란체스카 다 라미니, 푸치니의 지아니 스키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현대음악에서는 한국이 낳은 트렌드 아티스트 지드래곤이 가장 최근 발매한 솔로 트랙 디비나 코메디아를 얘기할 수 있겠네요. 이제는 여러분도 도대체 칠백 년 전에 쓰여진 한 시가 왜 여전히 필독서로 자리 잡고 있는지, 또 아직까지 얼마나 큰 영향을 주고 있는지 깨달으셨을 거예요. 단테가 신곡을 완성하기 전에는 정말 그 누구도 지옥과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했던 적이 없거든요. 자, 그럼 이제 이 책이 왜 칠백 년 동안 베스트셀러 순위에서 내려오지 않았는지 알아볼게요. 단테는 우리가 가장 먼저 만난 일리아드와 오디세이의 호메로스, 로미오와 줄리엣, 한여름밤의 꿈, 리어왕, 오셀로의 셰익스피어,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파우스트, 마왕의 괴테와 함께 세계 사 대 시성이라고 불리는 위대한 예술가입니다. 또 이번 영상 오프닝에 등장한 가장 위대한 모더니즘 작가 티에스 엘리엇은 근대 세계는 셰익스피어와 단테가 나눠 가졌다. 제삼자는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말할 정도였죠. 단테의 신곡은 기독교 문학 중 최고로 평가되고 있는 신앙의 찬가이며 기독교적 세계관을 잘 드러낸 걸작입니다. 신곡은 죄와 벌의 세계를 다룬 지옥편, 전생의 죄를 말끔히 씻어내는 정화의 연옥편, 환희와 은총, 그리고 하느님의 축복만이 존재하는 천상의 세계 천국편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신곡은 단테의 자서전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자신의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담고 있는데, 본래 단테 본인이 발표했던 제목은 단테 알리기에리의 희극이었지만 신성한이라는 형용사가 덧붙여져 현재는 La Divina Commedia, 영어로는 Divine Comedy, 아시아권에서는 신성한 곡, 신곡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New song이 아닙니다. <laughs> 새로운 곡이 아니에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시인인 두란테 단테 알리기리에는 이름 두란테보다는 단테로 더 유명해요. 단테의 신곡은 그가 정치적, 종교적 문제로 심각하게 고민하면서 영혼의 행복을 찾기 위하여 이 작품을 썼다고 할 수 있어요. 그는 몰락한 귀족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던 지식인이었어요. 그 후 문학적으로 큰 명성을 얻었고 그의 고향 피렌체에서 정치활동을 시작하기도 했거든요. 여기서 잠깐 꽃의 도시 피렌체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소설 냉정과 열정 사이로 친숙한 도시 피렌체는 십사 세기 후반부터 십육 세기 후반까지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일어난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운동 르네상스의 발원지예요. 그렇다면 혹시 여러분은 르네상스의 정확한 의미를 알고 계시나요? 르네상스는 Rebirth, Reborn, 재생, 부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름처럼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자 그리스 로마 신화나 성경에서 많은 영감을 받은 작품들이 탄생해요. 문화예술계에서 가장 유명한 가문 메디치 가문의 후원을 얻고 보티첼리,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은 예술가들이 탄생했죠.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다시 단테 이야기로 돌아가자면 꽃의 도시 피렌체는 평화와 사랑의 꽃을 피우지 못하고 항상 피비린내 나는 정치 회오리 속에 끝없는 싸움이 전개되던 도시였어요. 단테도 결국 그 정치적 분쟁에 휘말려 결국 피렌체에서 추방당했고 망명한 곳에서 평생을 살다가 사망한 비운의 시인이에요. 그래서 신곡에서 단테는 자신과 사이가 좋지 않았던 사람들을 무더기로 지옥에 보내기도 해요. 살아있는 자신의 라이벌이나 교황이나 정치인들을 마구 지옥에 보냈어요. 그의 마지막 소원이 피렌체에 묻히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소망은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현재 단테는 미켈란젤로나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라파엘로와 함께 피렌체의 예술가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죠. 앞서 언급했듯 신곡은 지옥, 연옥, 천국 삼 부로 구성되어 있어요. 각각 서른세 편의 곡, 이것을 칸토라고 부르는데 서른세 편의 칸토와 각 연은 삼행으로 되어 있어요. 일 편인 지옥편에 프롤로그가 있어 신곡은 총 백 개의 곡, 백 개의 칸토로 이루어져 있죠. 편마다 서른세 개의 칸토와 삼행으로 구성된 것은 완벽한 수인 십의 제곱과 기독교의 삼위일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나타내는 것으로 작품의 유기적 전체성을 나타냅니다. 지옥편에서는 사탄이 자리 잡고 있는 지구의 중심을 향하여 내려가는 이야기를, 연옥편에서는 바다 가운데 있는 연옥섬에서의 여행을, 천국편에서는 지구의 외곽에 있는 행성들로부터 지구촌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단테의 신곡에서 중요한 세 인물을 뽑는다면 바로 단테 자신과 안내자 베르길리우스, 버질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단테의 사랑 베아트리체라고 할 수 있어요. 베아트리체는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에 샤를로테와 함께 문학상 가장 유명한 뮤즈예요. 단테는 그의 나이 아홉 살에 그녀를 처음 보고 한눈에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죽기 전까지 짝사랑만 해요. 그래서 단테의 작품 대부분에는 그녀가 등장해요. 베아트리체는 피렌체 귀족의 딸이었고 천이백구십 년 이십사 세의 나이에 사망하기 전 다른 남자와 결혼하기도 했었습니다. 단테는 사랑하는 여인 베아트리체가 너무나도 어린 나이에 사망하게 되자 그녀를 자신의 문학작품 속에서 되살린 거예요. 바로 신곡의 천국 부분에 그녀가 있거든요. 지옥편에서 베아트리체는 그의 중재자가 되고 연옥편에서는 단테가 닿고자 하는 목표가 되며 천국편에서는 그를 이끌어주는 안내자로 등장합니다. 그러면 저희도 이제 단테를 따라 신곡 속으로 함께 가볼까요?
신곡은 단테가 삼십오 세가 되던 천삼백 년 사월 팔 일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성금요일 새벽을 배경으로 시작합니다. 단테는 인간의 생애를 칠십 세로 보았고 그러므로 그 절반인 삼십오 세는 인생의 절반을 살아온 한 인간의 고뇌를 그린 거죠. 중세판 middle age crisis라고 해야 될까요? 어두컴컴한 숲속을 방황하고 있던 단테는 표범, 사자, 늑대를 만나요. 바로 이 구절이 신곡에서 가장 유명하고 상징이 가득한 부분입니다. 어두운 숲은 깊은 죄를 나타내고 표범은 색욕과 무절제, 사자는 폭력과 권력, 늑대는 무력과 음모를 뜻합니다. 바로 고향 피렌체에서 정치적 이유로 추방을 당해야 했던 자신의 모습을 묘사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작품이 작가의 자서전이라고도 볼 수 있다고 한 이유예요. 또 이 무서운 동물들을 만날 때 오직 종교와 하느님을 뜻하는 빛만이 그를 지탱해주는 유일한 구원이죠. 위험한 그 순간 단테 자신이 가장 존경하고 사랑했던 위대한 로마의 시인 베르길리우스가 그를 구해주고 베르길리우스의 안내를 따라 첫 번째 죽음의 세계 지하로 갑니다. 앞으로 저희는 편의상 베르길리우스를 버질이라고 부를게요. 버질의 인도에도 불구하고 단테는 지옥으로 가는 여행을 두려워하지만 천국의 베아트리체가 어머니이신 마리아와 빛의 성녀 루치아의 도움을 받아 보낸 사람이 버질이라는 것을 알자 그는 마침내 지옥으로의 발걸음을 내딛게 되죠. 그리고 마침내 지옥의 문에 단테는 도착합니다. 그리고 아마 신곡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이자 어쩌면 다들 이 구절은 알고 있지만 정확한 출처는 모르고 있는 그 구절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곳에 들어오는 자 모든 희망을 버려라가 등장합니다. 바로 이 지옥의 문에 도착한 단테와 버질의 모습에 영감을 받아 만들어낸 작품이 지옥의 문, 그리고 조각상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지옥으로 죄인들을 나르는 사람은 바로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지하세계의 뱃사공 카론이에요. 이처럼 굉장히 많은 예술 작품에는 그리스 신화가 절대 빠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제가 헤더의터닝페이지 첫 번째 영상으로 그리스 로마 신화와 트로이 전쟁을 커버한 거예요. 백 퍼센트 알지는 못하더라도 기본적인 그리스 로마 신화 지식이 없다면 문학 작품을 이해하고 자세하게 느끼기가 힘들거든요. 어찌됐든 지옥은 전체 아홉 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갈수록 죄가 무거운 영혼들이 혹독한 형벌을 받고 있는 구조죠. 제일 층부터 시작해볼게요. 제일 층은 림보라고도 부릅니다. 바로 크리스토퍼 놀런 감독의 인셉션에 나오는 그 림보예요. 이곳에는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전 죽은 고대인들이나 세례를 받지 못한 선한 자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성경에 등장하는 아벨, 노아, 모세가 있고 시인으로는 일리아드와 오디세이 호메로스도 여기 있고 호라티우스, 오비디우스, 루카누스가 있고 철학자로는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소크라테스가 있고 그리스 신화 속에 등장하는 인물로는 아가멤논의 딸이자 아버지를 사랑한 공주 엘렉트라, 뱀에 물려 죽은 자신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 지하세계로 들어갔다 그녀를 살려내게 되지만 자신의 실수로 인해 다시 부인을 잃게 되는 오르페우스, 헬레네의 남편 파리스의 형 트로이의 왕자 헥토르, 로마의 카이사르, 또 영화 킹덤 오브 헤븐으로 친숙한 살라흐 아딘이 바로 이 지옥 일 층 림보에 있습니다. 지옥 일 층과 이 층 사이는 그리스 신화 속 미노스가 관리하고 있는데요. 그는 꼬리 채찍질을 하며 죄인의 몸에 감겨지는 횟수에 따라 그에 해당하는 지옥으로 죄인들을 보내요. 제이 층은 색욕과 애욕 지옥입니다. 이곳에는 남편을 죽이고 아시리아의 왕이 된 여제 세미라미스, 스스로 목숨을 끊은 카르타고의 여왕 디도, 세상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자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 트로이 전쟁의 원인이 된 불시 헬레네, 헬레네의 남편 파리스, 영웅 아킬레우스, 단테의 시대에 실제로 존재했었던 인물 파울로와 프란체스카가 있습니다. 이 둘은 형수와 도련님 사이였는데 서로 사랑에 빠진 나머지 프란체스카의 남편이 집을 비웠을 때에 사랑을 나누게 되었고 바로 이 색욕과 애욕 지옥에 떨어지게 된 거죠. 하지만 단테는 이 두 사람을 가여워했는지 그들은 그저 바람에 실려 서로를 끌어안은 채 영원히 허공을 맴도는 벌을 받는 죄인들입니다. 비교적 가벼운 형벌이죠. 뒤에 나오는 형벌들은 굉장히 잔혹하고 무섭거든요. 제삼 층은 폭식지옥인데 케르베로스가 죄인들을 영원히 물어뜯는 곳입니다. 바로 이곳에는 일명 돼지라고 하는 치아코라는 사람이 벌을 받고 있는데 이 돼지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치아코라는 사람은 사실 피렌체 출신의 교황 보니파시오 팔 세를 일컫는 거였어요. 용감한 사람이죠. 교황을 자신의 작품 속 지옥에 보내다니. 제사 층은 탐욕지옥인데 입구에는 지하세계의 왕 하데스가 지키고 있어요. 제오 층은 분노지옥인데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스틱스강이 주변을 두르고 있어요. 죄인들은 스틱스강에 빠져서 서로를 물어뜯으며 영원히 허우적거리죠. 이곳에는 플레기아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바로 그리스 신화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에요. 플레기아스는 아폴론의 신전을 불태운 인물이에요. 하지만 신곡에서는 그의 탑적인 분노 능력은 그가 지옥에서 뱃사공으로 일하는 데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또 이곳에는 바로 단테의 라이벌 필리포 아르젠티가 있는데요. 그는 신곡 집필 당시 멀쩡히 살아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옥에 떨어져 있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필리포 아르젠티는 단테를 보고 이렇게 얘기하죠. 잠깐, 잠깐만, 나를 좀 봐줘. 내가 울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흐르는 눈물이 보이지 않는가? 그 시커먼 얼굴은 어디선가 본 기억이 있었다. 부와 권력을 믿고 피렌체 거리를 거들먹거리며 활보하던 어깨 필리포 아르젠티였다. 너 같은 놈은 뻘과 눈물의 늪에서 영원히 신음하는 것이 당연해. 개는 짐승들 속에서 살아야 해. 라고 이야기하죠.
제육 층은 이단 지옥이에요. 이곳에는 에피쿠로스와 프리드리히 이 세가 벌을 받고 있죠. 그리고 육 층에서 칠 층으로 내려가는 길에는 반인반소의 모습을 한 미노타우로스가 길을 받고 있어요. 제칠 층은 폭력지옥입니다. 그리고 제칠 층부터 정말 무시무시한 지옥의 여정이 시작되는데요. 이곳에는 타인에게 해를 끼친 자, 자신에게 해를 끼친 자, 하느님과 자연에게 해를 끼친 자로 나뉘어집니다. 제일 원 플레게톤강에는 타인에게 피해를 입힌 폭군과 독재자들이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는 그 위대한 알렉산더 대왕, 그리고 켄타우로스이자 모든 그리스 영웅들의 스승 케이론이 있어요. 제이 원의 죄인들은 육신을 저버린 죄로 나무가 되어 고통받아요. 바로 자살자와 재산 탕진자들이 있는 지옥이죠. 그들은 최후의 심판 후에도 몸을 되찾지 못하고 나무로 평생을 고통받아요. 그래서 제이 원을 자살자의 숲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신념에 따라 자살한 사람은 유일하게 예외이죠. 로마 시대에 카이사르에 맞서 자살한 카토가 그 예입니다. 제일 층 가장 약한 지옥 림보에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연옥을 지키는 수호자로 묘사돼요. 하지만 그에게는 연옥의 산을 올라 천국으로 가거나 연옥의 산을 올라가는 것, 즉 구원은 허락되지 않아요. 제삼 원은 신성모독자, 동성애자, 고리대금업자들이 사마귀에서 불의 비를 맞는 벌을 받고 있습니다. 제팔 층은 사기지옥 말레볼지아라고 부르는데 팔 층 지옥은 크고 넓은 계곡에 펄펄 끓어오르는 피의 바다가 있는 무시무시한 곳이에요. 이곳은 사기로 타인을 파멸로 몰아넣은 자들이 열 개의 구덩이에서 열 종류의 벌을 받는 곳입니다. 제일 원에서는 인신매매자들이 악마들에게 채찍을 받고, 제이 원은 아첨꾼들이 있고, 제삼 원은 성직매매자들이 거꾸로 처박혀 발에 불이 붙은 채로 고통을 받으며, 제사 원은 마법사, 점쟁이, 거짓 예언가들이 머리가 뒤틀린 상태로 걷고 있고, 제오 원에는 부패한 정치인들이 있는데 그들이 빠져나오려고 하면 악마들이 갈기갈기 몸을 찢습니다. 제육 원은 그리스도를 팔아먹은 유대인 제사장이 있고, 제칠 원에는 도둑들이 있는데 이들은 파충류들에게 물리고 자신들도 파충류로 변하는 형벌을 받고 있습니다. 제팔 원은 사기와 기만을 저지른 자들이 있는데 바로 그리스군들이 트로이 전쟁을 우승하게 할 수 있던 원동력 오디세우스와 그의 부하들이 있습니다. 화염에 휩싸인 채로요. 제구 원에는 분열 조장자들이 있는데 바로 무함마드와 알리가 이곳에 있습니다. 무함마드는 그리스도교와 유대교에서 이슬람교를 분리한 사람이고, 알리는 이슬람교에서 수니파와 수아파를 분리한 사람이죠. 제십 원에는 위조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온갖 질병에 시달리며 형벌을 받게 되죠.
제구 층 배반지옥은 지옥의 강들이 모두 모이는 코키투스라는 얼음 호수입니다. 이곳에는 국가, 가족, 친구, 스승, 은인을 배신한 자들이 있죠. 또 루시퍼가 죄인들을 벌합니다. 제일 구역 카이나에는 가족과 친척을 배신한 배신자들이, 제이 구역 안테로라에는 조국, 정치적 신념, 동료를 배반한 자들이 있고, 제삼 구역 톨로메아에는 유명한 인물들이 있는데 바로 브루투스와 카시우스예요. 이외에도 손님을 배신한 사람들, 접대의 관습을 어긴 죄인들이 있는 곳이에요. 왕좌의 게임 피해 결혼식이 생각나네요. 제사 구역은 주데카라는 곳인데 바로 이곳에 그는 몸 전체가 얼음 속에 처박힌 채로 형벌을 받고 있죠. 제구 층은 지구의 가장 중심에 있기 때문에 이곳을 지키고 있는 루시퍼의 하체로 내려가면 연옥으로 향할 수 있는 길이 있죠. 루시퍼는 머리가 세 개 있는데 가운데 입에는 그리스도를 배신한 유다가, 그리고 양쪽의 입에는 카이사르를 살해한 브루투스와 카시우스가 잘근잘근 씹히고 있고, 그들의 피와 눈물은 루시퍼의 가슴을 타고 떨어져 내리죠. 그렇게 단테와 버질은 지옥에서의 첫 번째 여행을 끝내고 루시퍼의 하체를 잡고 지하를 벗어나 마침내